오늘보다 더 나은 내일을 열어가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작은 땀방울로 큰 꿈을 만들어가는 사람들. 언제나 나보다 우리를 생각하며 모두가 행복한 세상을 꿈꾸며 힘찬 발걸음을 내딛습니다. 시대의 위기 속에서도 소통과 공감, 정직과 신뢰를 제1의 가치로 여기며 끊임없는 변화와 혁신으로 내일을 열어갑니다. 변화를 두려워하지 않는, 하지만 고객 사랑만큼은 변함없는 기업. 우리는 프로툴입니다. 인류 문명사회의 발전은 도구를 발명하여 사용하고 개발시키며 서로가 공유함으로써 가능하였습니다. 주식회사 프로툴은 도구를 활용함으로써 위대해지는 인간이라는 가치로 고객의 삶의 풍요로움을 극대화하는 도구, 즉 가치 있는 공구를 제공하고자 탄생합니다. 대한민국이 한국전쟁의 상흔을 딛고 경제 발전에 모든 것을 걸고 매진하던 지난 1968년, 향후 공구 유통의 메카로 자리매김하는 서울 을지로 청계천에서 신흥상사라는 상으로 출발합니다. 소통과 공감, 그리고 신뢰를 바탕으로 고객에게 풍요로운 가치와 감동을 서비스하자라는 기업 이념으로 발전한 프로툴은 이후 고객과 함께 꾸준히 성장 가도를 달려오게 됩니다. 회사 운영에 있어 항상 100%가 아닌 120%의 노력을 기울였고, 우리만의 성장보다는 공구 유통시장의 상호 발전을 도모하며 함께 상생하는 가치를 실현하기 위해 노력합니다. 또한 시대의 흐름에 맞닥뜨리게 되는 수많은 도전을 회사의 핵심 역량 강화와 경영 방침 등의 유연한 변화로 대응하면서 극복해 나갑니다. 이런 끊임없는 변화와 도전은 1993년 법인 회사로 전환하는 계기를 제공하였고, 2015년에는 회사의 상호를 지금의 주식회사 프로툴로 바꾸면서 명실상부 글로벌 기업으로 더욱 성장하게 됩니다. 이러한 끊임없는 변화와 도전 뒤에는 고객들과의 변함없는 신뢰관계가 큰 힘이 되었습니다. 주식회사 프로툴이 창립 초기부터 지향해온 상생과 공존의 가치를 앞세운 고객에 대한 변함없는 사랑이 있었던 것입니다. 프리미엄 공구 유통의 선두 기업을 자부하면서도 현실에 안주하지 않으며 새로운 시장과 신산업에 대한 끊임없는 개발과 지속적인 관심은 언제나 시대를 앞장서는 원동력이 되었습니다. 이를 위해 새로운 의식을 바탕으로 사회적 가치와 조화를 이루며 다양한 관계자와 협력해 나가는 새로운 경영 방침의 개발에 역량을 집중하였습니다. 우선 차별화된 최신 브랜드 개발에 누구보다 앞장서갑니다. 수공구, 에어공구, 전동공구, 목공구, 배관공구 등 7만 5천여 종류의 제품과 함께 미국, 독일, 이탈리아, 스위스, 일본, 중국, 대만 등에서 생산되는 세계 최고의 프리미엄 공구를 개발, 공급하는 한편 고객들의 편의를 염두에 둔 세트화와 프리미엄 공구의 체험형 전시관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더불어 공구 유통과 함께 우수 공구 브랜드의 통합 솔루션 사업을 전개하고 있습니다. 자동차, 항공, 목공 분야의 납품을 통한 노하우를 바탕으로 맞춤형 공급이 가능한 토탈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특히 자동차 분야는 공구뿐만 아니라 정비와 관련된 설계, 판금, 도장 장비 등 품격 높은 서비스를 제공합니다. 또한 충남 세종시에 대지 4천여 평, 연면적 1,800여 평, 지하 1층, 지상 3층의 물류센터를 설립, 기존의 점포 진열의 판매 방식에서 누구나 접근이 가능한 검색을 기반으로 하는 판매 방식에 적극적으로 대응하기 위해 7만 5천여 개에 이르는 다양한 제품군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이를 근간으로 다량의 제품 출하와 함께 정기 배송, 새벽 배송 등 다양한 배송 서비스에 대응하고 챗봇에 연동하는 실시간 공급 관리를 구축하는 한편 대금 결제의 간편화와 빅데이터 기반 맞춤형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한편으로는 더욱 강화되고 있는 기업의 사회적 책무를 깊이 인식하고 그 책임을 다하기 위해 다양한 후원 사업과 기부 활동 등도 빠뜨리지 않고 있습니다. 공구 유통업계의 역사를 새롭게 조명한 도서, 끈, 철든 인생, 세대를 이어 미래로 출간과 함께 100년 가게를 목표로 성장해가는 대한민국 소상공인의 국민적 인식 개선과 경제적 지위 향상을 위한 100년 가게 국민운동본부의 선도적 활동을 지원하고 있습니다.
우리 프로툴은 빠르게 변해가는 소비자의 트렌드에 맞는 제품 개발과 유통 서비스의 질적 향상에 노력하고 있으며 고객 만족과 임직원의 행복 추구를 최고의 가치로 여기고 있습니다. 또한 백년가게 국민운동본부를 설립 운영하여 소상공인들을 위한 지원과 사회적 공헌 활동에 힘쓰겠습니다.
고객과 함께 걸어온 지난 50년은 주식회사 프로툴에게는 너무나 뜻깊은 시간이었습니다. 그리고 다가올 미래 100년을 주식회사 프로툴은 소통과 공감, 정직과 신뢰라는 초심을 잃지 않고 쉼없이 노력할 것입니다. 이를 위해 지난 창립 50주년을 맞이하면서 새로운 100년을 대비하여 Change for Innovation이라는 캐치프레이즈를 내걸어 지나온 전통을 더욱 계승 발전시켜 혁신을 바탕으로 한 새로운 공구 유통의 역사를 만들어 나가도록 다짐하였습니다. 앞으로도 항상 고객의 소리에 귀 기울이고 끊임없이 변화를 추구하는 우리 전통의 따뜻한 정을 잊지 않는 주식회사 프로툴이 되겠습니다. 이것이 앞으로의 100년을 만들어가는 우리 프로툴의 다짐입니다.